三零九。
예, 그냥 깔고 앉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희 배에 보시게 되면 총 세 팀이 탔습니다. 예, 근데 저희 팀이 인원수가 조금 더 많은 관계로 제가 이제 나와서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드리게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만난 것도 다 인연이에요. 이 큰 지구에서 예, 호수란 말도 있어요. 예, 여기 보시면 예전에는 예, 토가족 사람들이 양어장으로 사용을 해왔던 이런 호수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다가 이제 말레이시아 상인이 예, 돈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물 흐르는 곳을 댐을 쌓아가지고 만든 이제 반인공 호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평균 수심이 얼마나 되냐면 약 칠십이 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예, 평균 수심. 예. 예, 안 믿겨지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서 실험해 보셔도 됩니다. 예. <laughs> 여기가 평균 수심이 약 칠십이 미터가 된다고 하도 했더니 안 믿어가지고 자 들고 들어갔는데 지금도 안 나왔어요. 예. <laughs> 제가 이쁜 봉우리가 나올 때마다 제가 이제 마이크 잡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으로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볼게요. 예. 있습니다. 예. 이 봉우리가 무, 무슨 봉우리냐면 이제 새 중에서 제일 이쁜 새 봉우리라고 합니다. 제일 이쁜 새. 한국에서 제일 이쁜 새 뭐예요? 공작새 맞습니다. 예, 공작새 봉우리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여기 왼쪽에 앉으신 분들은 좀 이따 나올 때 이렇게 구경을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 공작새 봉우리. 그 큰 바위 부분을 공작새가 꼬리를 펼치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예, 지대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你好。
예, 설명을 해드리면 조금 본인 선택력을 좀 더해서 이렇게 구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또 앞쪽으로 보겠습니다.
菜菜예.
자, 또 앞쪽으로 보시면 나무 촛대 하나가 저 호수 옆에 세워놓은 거 보이실 겁니다. 좀 이따 저희가 저쪽으로 지나갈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게 되면 예, 토가족 총각이 나와서 이제 산노래를 불러드릴 거예요. 예, 근데 뭐 박수 소리가 작으면 뭐 총각이 삐져가지고 들어가서 하기 더 좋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좀 이따 저기 지나갈 때 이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때요? 총각 뭐 있어요? 마음에 드시는 분 손들을 번호 따드립니다. <laughs> 자, 그 총각 뭐라고 노래, 노래 불렀는지 모르죠? 네, 사실 저도 못 알아듣습니다. 여기 토가족의 사투리를 사용을 에, 멀리 한국에서 오신 여러분들 이제 장가계 관광 잘 하시고 예, 즐거운 관광이 되시길 바란다고. 예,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요웨 하는 거 들으셨죠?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장가계 왔으니까 가이드 말 잘 들으라는 뜻이에요. <laughs> 농담이고요. 여기 요웨 하는 거는 내 노래가 끝났으니까 내 노래를 받아주세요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 이제 장가계가 개발이 되기 전에는 여기 현지인들이 전부 다 이제 산 꼭대기에서 살았는데 다 모여 산 게 아니래요. 그래서 이제 멀리 멀리 떨어져 살다 보니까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한번 박수! 어때요? 이쁘죠? 저 여자 데리고 가실 분 있어요. <laughs> 좀 이따 저희 나올 때 저 여자라 저 노래 세 번 하면 됩니다. 예. 다 출근을 못할 경우 이제 벌이 있어요. 예. 어떤 벌이냐면 저 여자 <laughs> 싸다기 문제가 아닙니다. <laughs> 저 여자 집에 가서 일 년 동안 하면 저기 노래 세 번 하고 비행기 티켓만 끊어주면 같이 갈 수 있어요.
자, 이제 또 왼쪽으로 보겠습니다. 왼쪽. 네. 자, 저기 왼쪽으로 보시면 골프 그린 보이죠? 네, 여기 보봉호수에 이제 십팔 홀짜리 이제 골프장이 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이제 이 년 전에 한중 프로 골프 선수들이 이쪽에서 경기를 했다고 해요. 네, 근데 어느 쪽이 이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골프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네. 그리고 또 위쪽에 보시면 골프 그린이 또 있는데 저쪽 위쪽에서 골프공을 쳐가지고 여기 그린에 네, 홀인을 하게 되면 이제 어, 구멍에 들어가게 되면 뭐 백만 불이라는 이제 상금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그때 이 년 전에 이제 프로 골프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할 때도 붉은 기도 저희가 아까 버스 타고 올라오면서 폭포수 보셨을 겁니다. 그 수문이 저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 현지인들이 그 폭포수를 어떻게 부르냐면 이제 출퇴근 폭포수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왜 그렇게 부르냐면 보봉호수 맨 처음 출근하는 사람이 예, 수문을 열게 되면 폭포수가 생기고, 그리고 수문을 닫게 되면 마지막에 퇴근할 때 이제 수문을 닫게 되면 이제 폭포수가 없어진다 해가지고 출퇴근 예, 폭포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저 위쪽에 보시면 저 다리 하나 보이죠? 저 한국에서는 저런 다리 뭐라고 부르나요? 오작교. 아, 여기는 오작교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처녀 총각이 저쪽에서 만나가지고 이제 연애를 하는 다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랑 연애할교 말교 해가지고 할랑교 말랑교라고 합니다. 예. 자, 여기 이제 앞쪽으로 볼게요. 네, 요 대바위. 네. 네, 위쪽에 보시면 나무 한 가지가 자랐는데 저건 초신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근데 여기 하이라이트가 아닙니다. 그 수면에서 위로 살짝 보시면 반듯한 면이 보이실 거예요. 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여자 측면 얼굴이라고 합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 턱선 나와 있고 코 뚝 서 있고 눈가에는 눈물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머리를 틀어 올린 모습으로 이제 상상을 해주시면 돼요. 예. 예. 선녀바위라고 합니다. 선녀바위. 한 번만 하고 딱 간다고 했는데 이 토화족 나무꾼이 어디서 들은 게 있는지 그 옷을 뺏어갔대요. 그래서 옷이 없으니까 좀 물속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하늘로 못 가고 그냥 몸을 또 호수에 이제 담고 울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예. 자, 여기 오른쪽에 볼게요. 오른쪽. 네. 저 오른쪽에 보시면 벽면이 좀 둥그렇게 나온 데 보이실 겁니다. 저게. 예. 저쪽에 이제 물을 막아가지고 댐을 쌓은 곳이 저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저쪽에 이제 댐을 쌓아가지고 여기 물 깊이를 이제 칠십이 미터까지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이제 보봉호수에서 이제 볼거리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예, 이제 나갈 때는 어떻게 나가냐면 저 뒤에 보시면 여기 현지 가이드가 있습니다. 원래는 저분이 나와서 예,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저분은 현지인이다 보니까 한국어를 하지 못해요. 예, 그래서 제가 대신 나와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근데 저분이 저 배에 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와서 이제 산노래를 불러드리는데 산노래를 부르고 예, 마이크를 랜덤으로 넘길 겁니다. 예, 마이크를 받으신 분은 재미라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아, 네.
两个没在身，身穿花衣儿给呀给子给，花围裙啊两个没在身，小是给小是给，给子飞都是车，车是柳呀走哎，你就是来呀大就是哟吼喂。
괜찮을까요? 네. 근데 까먹었어요. 이 자리에서 하려니까 변함없이 잘 있느냐 보안 너무나 울밀테야 내 고향이 그립구나. 죄송합니다. 까먹었습니다. 제목 생각이 안 나갖고 너무 막 이상한 자리라서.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
아, 다 왔네.
안 돼.
동해물과
어, 예.
아니, 위원장님 노래가 나온 사람
네, 멋진 사장님들 오셨네. 하고 하시지.
예. 자원 없어요.
으로 들어간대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장가계 십 대 절경 중에 하나로 이렇게 뽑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보공호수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배에서 내리는데, 이제 소지품 꼭 잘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앞에서부터 이렇게 뒤로 이렇게 천천히 순서대로, 예, 너무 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주시고, 아, 내리실 때, 예, 소지품.
카드 아니에요, 카드 아니에요. 아니에요.
카드 아니래.
왔다 가신 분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哎，我后面还有十个人要。
자, 앞으로 가요.
关键是那个还是发自肺腑的，你知道吗？没办法。
全，不要把头、手伸出列车外观景拍照。谢谢您的配合。有有朋自远方来，不亦乐乎。游客朋友，张家界的山形成于三亿八千万年，是有灵性的。各位的成熟期，这里布满了众多的风铃、风筒。这位游客朋友的到来，让这个寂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请进。
아니, 원래 내일 안 가다가 내일 가게 됩니다.
请进。请进。请进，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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是谁呀？
请进。
黄丽人啊。
请进，请进。
예.
请进。请进。请进。请进。
그런데 진해는 덥고 여기가 지금
머리카락 쫙 쏘는데.
저기는 진짜 날
아니, 이렇게 가니까 지금 우리가 모르는 거야. 절벽에다가 걷는 걸 하나도 안 보고 한번 내려다보면.
난 땅콩이 안 볶았어. 네. 생, 생 쪽이 저기잖아. 생. 요거 쪄서 먹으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생 것도.
지금 뭐가 안, 마, 안 맛있겠어 지금?
뒤쪽입니다.
뒤쪽에 천문 뒤쪽.
이렇게 날아서 나왔거든요. 우리 아까 케이블카 볼 때는 구멍이 작았지만 어. 저 구멍이 높거든요. 높이가 백삼십 미터입니다.
어허.
넓이가 삼십 미터고 산 두께가 육십 미터. 구십구 년도에 러시아 여자 비행사가 여기로 비행기를 날아 나간 겁니다. 뒤로 해서.
아, 실제로요?
실제로요. 사실이에요, 이거.
네이버 치면 다 나와요. 네이버 치면 다 나와요. 저 사람 다 나와요.
이쪽으로 고고 빨리 가서 에스컬레이터 앞으로 조금만 더 가면 에스컬레이터입니다. 다 왔어요.
여기서 예, 그 미국 잉글레드 선수가 여기서 여기서 떨어져갖고 저 구멍으로 지나갔다고 말이에요. 예, 잉글레드.
저기 암벽 등반.
뭐야 이거?
尊敬的游客朋友，乘坐互动不要在游线范围外没有环保车的地方强行吊箱。六、切勿占用公共地下，不要。八、请仔细阅读环保车及索道乘坐须知。有心脏病、高血压、传染病、神志不清或饮酒过度者，将被拒绝乘坐索道。九，通过不能接触其他移动索道环保车时，请遵守秩序，自觉排队，并配合服务员们的操作。十，请把您的婴儿保留在。
야.
都说张家界顶有神仙，我们对面的山顶上就是神仙居住的空中田园。那里生活着世世代 代在山顶上耕作生 息的土家族老百姓。
저 맞은편에 있는 동네가 바로 어딘가 하면 공중전원이거든요.
各位来宾，电梯马上就要到站了，感谢您乘坐百龙天梯。
멋있다.
同时还要提醒大家，森林特级防火区内请勿吸烟。谢谢您的配合。
不到不到，他又睡的。
사람은 넘어질 것 같잖아요.
说在该我那我看，我这刚才我看我刚弄到开，我说你把那口罩拿到开，找你那么刚好，到半夜玩结婚了，你莫到我开到两那边上是吧？好，他把本地说本地也做到，本地也五十才做到。
请认真阅读乘客须知，自觉遵守其乘客须知内容规定，保证自身和他人安全，做好乘坐前上车，请耐心等待下一吊箱。
能动吗？
注意事项，请认真遵守。索道运行时标吊箱进站，吊箱门自动打开后，在工作人员示意下，不要自行采取措施离开吊箱。
我说他穿衣就帮他，就上他的呗。我说。
如索道发生故障不能运行，不要慌。
啊，天气这么好。
安全是索道的生命线，安全第一就是我们的宗旨。让每一位。
今天十六号吗？不是，今天十七号送到那个些，是吗？是不是下雨？开水来嘞？
现在十六，十八人减了两个，十六个人。
干嘛捡两？
妈的！
啊？
后路走。
네, 안녕. 가자. 안녕. 어, 어디 있어? 안녕.
확 순간적으로 달라들면.
안녕.
그렇지, 편안하게 가시면 돼요.
안녕.
아프리카시 어쩌고 저쩌고 생각하고 올라가. 그래서 항상 뭐
素有不上红之战，细细的品味画中游的乐趣。为了保护自然美景，请各位来宾不要再游到吸烟、果皮垃圾。
照一下天门山，啊，这两个连那个都不知道。
等会儿下来。하나, 둘, 셋.
지금 손에 있는 거로 찍었어요. 손에 있는 거로.
가자.
오케이.
那个阿哥把两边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See what it looks like standing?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다음 타자.
아, 이거 진짜 이거보다 아래.
있잖아, 우리 아래.
아니, 카메라맨.
하나, 둘, 잠깐만. 하나, 둘, 셋.
这这这两座山的后边那里。
那后，那这个在哪里见？
那里有路旁的。
哦，不能不能我두고 왔다. 哎，这村民，你这是看他干啥呀？